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MJ입니다. 2020년 2월의 첫 번째 방송이네요. 2월 3일 월요일 아침에 굿모닝 월드. 주말 사이에 뭐 뉴스가 많았죠. 중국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인데 어제는 또 처음으로 중국 밖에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치료를 받던 44세 중국인 남성이었죠. 그 중국 우한에서 필리핀으로 관광차 놀러 왔던 부부였는데 지난주 토요일 날 갑자기 증상이 악화되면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지금까지 확진 환자가 딱 2명이었죠. 이 부부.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이게 집중 치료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사망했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에 대한 국제사회 우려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지금 중국에서는 이미 사망자가 300명을 넘었습니다. 어제까지 확진자가 14,380명, 사망자는 304명에 달했는데 특히 그 우한시 옆에 있는 도시인 황강에선 그 확진 환자가 1,000명을 넘어서면서 아예 시민들에게 외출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황강 내 모든 가구는 이틀에 한 번 딱 한 명만 외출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이걸 어기게 되면 공안의 체포와 처벌이 이어진다고 하는데 이렇게 전면적인 대대적인 외출 금지령이 내려진 거는 중국에서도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어떻게 하든 전염 확산을 막아보겠다는 노력을 벌이고 있는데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어 표현은 go for broke. 네, go broke 이거는 많이 써요. 뭐 파산하다, 망했다라 할 때 go broke라고 해서 좀 안 좋은 뜻이잖아요. 근데 go for broke니까 직역하면 파산에 이를 때까지 가다. 내가 전부를 걸었다. 이판사판 죽을 힘을 다하다. 이렇게 좀 비장한 표현을 할 때 사용합니다. Go for broke. 이번에 전부를 다 거실 셈인가요? Do you wanna go for broke? 네, 오늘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생각입니다. Yeah, I'm gonna go for broke today. Go for broke. 모든 걸 걸었다. 자, 모든 걸 건 게 중국 정부뿐만 아니죠. 지금까지 뭐 입국 금지, 국경 폐쇄, 뭐 비자 발급 제한 등 이 중국에서 온 사람들의 입국자들을 막기 위한 국가가 무려 60여 개국에 달한다고 하네요. 네, 여러분, be safe, 안전한 월요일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화요일 아침 같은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